Boa 이어서 두 번째 곡가 볼게요. <laughs> 여러분 이 노래 알면 같이 불러 줘야 돼요. 현세대짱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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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연세대장. 웃음> 노래가 나오는데 좀 걸리는데 뭐 말이라도 좀 해볼까봐요 <laughs> 다음 노래는 엑소엑소라는 노래인데 네, 여기 앞으로. <laughs> 노래가 되게 쉬워요 반복적이고 제가 엑소엑소 하면 여러분들도 같이 엑소엑소로 외쳐주시면 되거든요 하나 둘셋 하면 여러분들과 저랑 같이 엑소엑소 연습해볼까요? <laughs> 하나, 둘, 셋, 엑소, 엑소. 아, 조금? 아, 약간 생각보다 아쉬웠어요. <laughs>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엑소, 엑소. 아, 잘한다! Let it go to one. 다들 너무 훈남 막 훈녀이시다. 너무 다들 학과의 학교요. <laughs> 안녕 반가워요 아 근데 열기가 정말 너무 뜨겁습니다 벌써 여름이 온줄 알았어요 아 제가 사실 여러분들한테 막 주저리주저리 이제 얘기하게 될것 같은데 제가 한국에서 하는 대학 행사가 한 6년 만인가예요 여러분 아이오아이 아시죠? 때보고 지금 거의 처음 솔로로서 처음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얼마나 떨었는지 알아요? 막 어, 연세대 가면은 막 아카라카 구워도 외워야 되는 데 집에서 아카라카에 대해서 공부하고 <laughs> 막 아라칭 아라초 아라칭칭 알아 초초초 연세섬 연, 막, 막. 엄청 힘들게 막 외우고 했단 말이에요. 근데 여기 오자마자 그런 걱정이 다 없어질 만큼 여러분들의 응원이랑 구호 때문에 진짜 무대 할 맛이 나네요. 진짜 너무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오늘 제가 연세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일단 제 의상을 보시면 아실 수 있겠는데 여러분 이거 연세 손수건이에요. 이렇게 여러 개를 사서 리폼을 했습니다. 그래서 uh, Shout out to STYLIST. Thank you. <laughs> oh, yes. 제가 아까 아카라카에 대해서 좀 알아봤다고 했잖아요. 뭐 독수리 울음소리에서 따왔다라는 유래? 전설도 있고 뭐 음악 아래에서 우리 다 같이 즐기자 라는 이야기도 있고 그래서 뭐둘 중에 뭔가요? 아, 몰라요? <laughs> 몰라요? 아 근데 여러분 아카나카는 다들 그럼 알고 계시는 거죠. 외우셨죠? 그럼 제가 그거 부탁드리면 같이 해줄수 있어요? 아 진짜요? 그럼 해 봐도 돼요? 아 신난다. 그러면 해 보겠습니다. 아 제가 진짜 연습 많이 했거든요. 아 진짜 떨린다. 해 볼게요. 아카나카! 칭 아라 초 아라 칭칭 초초초 랄랄라 시스 분바 연세 선수 라면 라요 헤이 연세여아! 아 여러분들 진짜 멋있어요. 와 외워온 보람이 있다. 다음 곡은 조금 잔잔한 곡이긴 하거든요. 한아 좋아요. 한번 연세 굿즈로 모자 같은 거 있나요? 제가 한번 빌려도 될까요? 네, 다음 곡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중 하나인데, The Way란 노래예요 어, 페스티벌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준비했으니까, 한번 들어주세요. Yeah. <laughs> I w a s your weapon. Start to think it's so real And maybe we're one in a million And maybe love isn't all real If I don't know the sun. 어느새 마지막 곡인 게 믿겨지지가 않으시죠? 마지막인 게 저도 아쉬워서 제가 조금이라도 그 스몰 토크 조금만 더 해도 될까요? 아, 제가 사실 연세랑 일가견이 1도 없어 보이지만 일가견이 좀 있거든요. 제 아빠가 연세 어학당을 나오셨고 아빠도 톡수리. 그리고 어 저는 여기 연세 주위에서 15년을 넘게 살아서 그래서 제가 여러분 진짜 찐인게 뭐냐면 여기 연세 앞에 차 막힐 때전 연세 뒷길로 다녔어요 뭔지 알죠 여기 톨게이트 비 여러분들은 공인데전 2천원씩 내고 다녔거든요 그래서 나름 15년 동안 연세 뒷길도 다니고 연세 뒷산도 오르고 연세분들 등하교 하는거 많이 보고 그래왔다 <laughs> 아 박수까지 어 감사합니다. 그래서 여기 와서 공연을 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신기하고 어제 진짜 잠을 못 잤어요. 그래서 오늘 저를 이렇게 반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또 파란색이 또 되게 잘 봤거든요. <laughs> 또 마지막 곡을 이제 불러야 되는데 혹시 여러분 이제 뭔지 아시겠죠? 뭘까나. 아, 뭘까요? <laughs> 아, 제가 또 연세 약간 뒷조사를 좀 했는데, 보니까 어, 뭐 섀도우, 그 댄스 동아리를 제가 맞죠? 섀도우, 아, 추러스또 있지 않나요? 또, 또한한세팀 정도 더 있는 걸 제가 아, 외웠었는데, 어디요? 비포예요 비버, 아, 비버, 아, 맞아, 맞아. 피버랑 추로스랑 뭐 섀도우랑 이렇게 등등 있는 걸 알았는데 제저 이거 커버해 주신 거 봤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럼 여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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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덤덤을 추시는지 안 추시는지 한번 살며시 지켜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, 여러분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. 앉은 자리에서 이것만 같이 해주세요. 아 나도 너무 귀엽다. 네 이거 해주시고 제가 머리 꼭대기에서 춤춰 하면? 다시 다시 나니 머리 꼭대기에서 춤춰요 아 완벽합니다 노래 2분밖에 안 되니까요 즐겨주세요 겨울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앞에서 또 연습해 두 눈을 it's a chum chai, you dum dumb, dumb.

따른 내승 결국 이게 다는 위한 거야 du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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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술술하는 눈빛 보고 정말 이건 이지 말고 let's play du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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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t's play dum dum Dumb let's play dum dum b e t play dum dum hey dum 경이롭다. <laughs> <laughs> 오늘 정말 즐거웠습니다. 다음에 또 불러주실 거죠? 저 이번에 컴백하니까요. <laughs> 다음에 또 불러주시면 제가 더 재밌는 곡으로 더 여러분들의 굿즈를 더 뺏어가지고 제가 더 공연을 많이 할 테니까 다음에도 불러주시고 오늘 많이 즐기다 가세요. 감사합니다. 존수이었습니다 안녕!